안녕하세요. 요가, 아크로요가, 그리고 주짓수를 좋아하는 아크로훈 김종훈입니다. 썬데이 나마스테라고 이태원 쪽에 있는 커뮤니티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요가 스튜디오이기도 하고요. 건강한 문화와 요가를 나누는 커뮤니티예요. 그 썬데이 나마스테에서 이번에 제가 크리에이터 1기로 같이 3달 동안 활동을 하게 됐고요. 첫 번째 미션을 받았어요. 그 미션은 바로 동네 요가 맛집 탐방이고요. 꼭 동네는 아니고 요가 맛집 탐방인데, 저는 제가 살고 있는 지역 요가 맛집, 그 중에서도 수내, 경기도 분당에 있는 수내역 주변의 아쉬탕가 스튜디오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스튜디오 이름은 수내 아쉬탕가에서 최근에 정진주 아쉬탕가로 이름을 바꿨고요. 아시는 분들은 이미 대부분 다 알고 계실 텐데, 다른 지역에서도 요가 맛집 탐방을 즐기시는 분들이 있다면 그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싶어서 소개시켜 드리게 됐어요. 그러면 바로 같이 스튜디오로 이동을 해볼게요. 네, 저는 지금 수내역에 도착을 했고요. 수내역 1번 출구를 기준으로 아쉬탕가 스튜디오에 가는 길을 설명해 드릴게요. 저를 따라 같이 가시면 굉장히 쉽게 그리고 간단하게 스튜디오를 찾으실 수 있어요. 수내역 1번 출구를 등지고 바로 앞에 계단이 보여요. 계단을 따라 내려가시고 조금만 계단을 내려가면 바로 오른편에 건물이 하나 있어요. 커피숍도 보이고요. 붉은색의 예쁜 건물이 보이고, 그 건물에 바로 아쉬탕가 스튜디오가 있어요. 굉장히 가깝죠. Y 배너가 보이고요. 건물로 바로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면 약국이 보이고, 약국이 보일 때 왼편으로 출입문이 있어요. 그 출입문을 따라서 들어가면 바로 엘리베이터가 보이고, 보시면 4층에 아쉬탕가 요가 스튜디오가 있어요. 그러면 엘리베이터를 타고 한번 올라가 볼게요. 네, 4층으로 올라오면 바로 스튜디오를 안내하는 포스터가 보이고, 바로 정면에 스튜디오가 있어요.
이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문을 열고 들어오면 데스크가 있고요. 원래 들어오면 예쁜 선생님들께서 밝은 미소로 반겨주시는데 오늘 제가 촬영 양해를 구했더니 자리를 비켜주셔서 데스크는 아무도 없습니다. 그리고 데스크를 보고 오른편에 남자 탈의실과 라카룸이 있고요. 안에는 샤워 시설도 있어요. 내부는 촬영하지 않을게요. 그리고 메인 수련실 스튜디오를 지나서 조금 더 안으로 들어가면은 여자 탈의실과 라운지가 있습니다. 라운지에는 편안하게 차를 마시며 쉴 수 있는 티 테이블도 준비되어 있고요. 예쁜 가네샤 그림도 있고 매트 보관함도 라운지에 있어요. 그리고 책장도 있어서 책장에는 다양한 책들이 많이 있어요. 요가 관련 서적, 자기개발서, 그리고 여행 관련 서적도 있어서 수련 전후에 혼자서 시간을 보내기에도 굉장히 좋은 곳이에요. 일단 스튜디오 내부 모습은 이 정도만 소개를 하고 저는 수련을 마치고 나왔고요. 수련실 내부라든지 조금 더 디테일한 부분들도 소개해드리고 싶었는데 제가 간 시간이 굉장히 수련자분들이 많이 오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다른 분들께 방해가 될까봐 카메라는 내부로 가지고 들어가지 않았고요. 전부 소개해드리진 못했지만 스튜디오 자체가 가지고 있는 매력과 훌륭한 선생님들이 주시는 에너지가 굉장히 훌륭한 스튜디오이기 때문에 기회가 된다면 직접 수업도 들어보시고 스튜디오 분위기도 느껴보시고 좋은 에너지 채워가시기를 추천해드립니다. 이상으로 분당 수내동에 있는 요가 맛집 정진주 아쉬탕가 소개해드렸고요. 앞으로도 썬데이나마스떼 그리고 제 개인 채널들을 통해서 꾸준히 컨텐츠 올리려고 해요. 많은 관심과 소통 부탁드립니다. 그럼 Namaste and Shaka 아크로훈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인사드릴게요.